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어디나 하늘나라. 2절이요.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 이후 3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품으시고 또 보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와 성도님들과 또 가정과 교회에 속한 우리 어린 모든 자녀들을 하나님의 품 안에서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와 성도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은혜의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성령이 살아 움직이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늘 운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5월 가정의 달을 맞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어린이날인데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모든 어린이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알만한 믿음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우리 은혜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님들의 가정에 또 우리 어린 선물들을, 자녀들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서부터 주 예수님을 알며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올곧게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육신이 자라며 또 마음이 자라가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더욱 사랑스러워가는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또한 우리 이제 곧 어버이날을 맞습니다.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부모님들, 또 자녀를 둔 우리 모든 가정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로 예수만 섬기는 가정 되게 하시고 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된 가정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참 원치 않게 성도님들 가정에 여러 모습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성도님들 가정 안에 사랑이 정말로 끈이 되게 하시고 사랑이 힘이 되게 하셔서 이 어려움의 때를 잘 극복하며 이겨나가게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육신이 연약한 부모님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하여 있는 가정들 하나님께서 필요한 물질들을 공급해 주시고 도울 자를 붙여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성도님들 사업장에 많은 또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원치 않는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이 어려움 때를 잘 극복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가정의 달에 또한 원치 않게 가족들 간에 형제들 간에 관계가 어려움에 있는 가정들도 혹 있지 않나 염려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계기를 만들어 주시든 하나님 아버지 그 계기들을 통하여서 가정이 화목하며 사랑으로 다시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은혜교회와 교회를 붙드셔서 우리 교회와 교회가 정말로 가정 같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님들의 가정들은 교회 같은 가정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로 가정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사랑을 확인하며 믿음을 확인하며 서로를 견고하게 붙들어 세워주는 그런 아름다움이 넘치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경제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갈등과 또 난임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 나라가 더더욱 힘을 합하여서 이 코로나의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 나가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더 나은 미래로 성장해가는 그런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또 국회의원들과 장관들과 행정직과 법관들, 검찰들, 또 교수들, 교육계에 있는 모든 과학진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리더십에 있는 자들에게 지혜와 명철 주시고 공정함 주시고 공의로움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에서 소외당하고 어려움에 있는 자들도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용기를 얻는 그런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말씀을 또한 함께 나눌 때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며 위로가 되며 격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 비록 영상으로 말씀을 나누지만 집중하게 하시고 오늘의 말씀이 저들의 마음에 잘 새겨진 못과 같은 그런 복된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연속해서 시편 말씀들을 읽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45편, 우리 조금 길지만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말씀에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45편 1절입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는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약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 것이라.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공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좀 길게 읽었는데요. 시편 45편은 참 어려운 성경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설교하고 적용하기가 쉽지 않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좀 길게 읽었고요. 오늘은 전체 내용을 좀 간략하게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이 45편은 보면 그 왕가의 결혼식을 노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랑의 아름다움, 또 신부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신랑과 신부의 혼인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신랑은 주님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적용할 수 있겠고, 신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으로 적용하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1절에서 9절은 신랑 되신 주님의 그 왕의 멋스러움을 노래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편을 참 읽으면서 적용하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왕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노래하는 왕은 겸손하면서도 당당하고 너그러우면서도 위엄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45편에서 언급하는 왕은 누구일까? 도대체 고라 자손, 이 자손이 어느 시대의 사람인가? 참 굉장히 어려운 내용입니다. 여러 우리 학자들의 좀 또 설교자들의 좀 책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눕니다. 45편에서 언급하는 왕을 누굴까? 6절 말씀에 보면 이 왕을 일컬어 하나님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시편 45편 6절, 7절, 8절에 이어지는 이 말씀들은 신약 성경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장 8절 9절에 보면 이 45편이 언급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그것을 적용해 보면 바로 여기에 가리키는 왕, 이 왕은 영원하신 왕, 지극히 높으면서도 한없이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가리킨다. 그렇게 우리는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 7절 말씀을 보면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7절 마지막에 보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그렇게 말하죠. 그것은 바로 인류를 구원하는 사명을 이루신 뒤에 하늘 아버지는 예수님을 당신의 보좌에 앉히심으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지요. 빌립보서 2장 8절 9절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또 에베소서 1장 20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신 그분이 만물을 예수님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여기 7절에 뛰어나게 하셨다. 그렇게 신약에서 적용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악과 고통이 사라지는 날, 온 날까지 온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모든 원수를 발 아래 둘 때까지 왕노릇 하시는 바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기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왕이 신랑으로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종종 예수님을 부드럽고 온유하며 다정한 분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러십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11장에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말씀하셨지요. 그러나 주님은 또한 정복자가 되십니다. 마귀를 정복하시고 세상을 정복하시고 육신의 연약함을 정복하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장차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지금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45편 3절 4절에 말하죠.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여러분, 이처럼 늠름하고 멋스럽고 당당한 이 신랑의 모습에 우리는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왕의 신부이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시편 45편 10절에서 16절 후반부는 이 신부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 10절부터 딸이여 하고 나오죠. 이제 9절부터 여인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10절에 딸들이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하는 이 딸은 왕의 딸이라고 언급하지만 이 딸은 누구였어요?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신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요 우리의 신랑이시라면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이 신부가 왕 앞으로 이제 이끌려 나아갑니다. 그것이 10절에서 15절에 나오는 모습이에요. 이제 신랑 되신 왕 앞으로 이끌려 나아가는 신부는 얼마나 멋스럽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요, 아름다운 것으로 치장을 하고요, 신랑 앞으로 나아가는 그 신부의 아름다움을 10절에서 15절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신부에게 신랑은 완전히 넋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11절에 보시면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할 것이라. 그 신부의 아름다움에 흠뻑 젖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신부가 정말, 우리가 정말 그렇게 잘나서 아름다워서 그럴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신부는 에베소 5장 25절에 있는 말씀대로 바로 그 왕이신 예수님께서 자기를 버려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당신의 아내로 왕으로 죽기까지 하시면서 삼으신 그 사랑 때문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이 아름다운 신부는 바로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아름답게 사랑스럽게 꾸미고 다듬으셨다는 말입니다. 그분의 보혈의 은혜로 십자가의 그 큰 사랑으로 우리의 허물과 죄를 다 가리신 그 은혜로 우리를 아름다운 신부로 혼인에 나올 수 있도록 아름답게 치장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마지막 날 다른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주님과 더불어 사랑으로 하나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언급된 신랑과 신부의 아름다운 결혼식은 하나의 비유이지요. 어떤 비유일까요? 이 결혼이 주는 행복, 결혼이 주는 기쁨, 그 비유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믿고 주님과 하나 되는 것, 혼인의 행복, 결혼의 행복, 결혼의 기쁨, 그것을 극대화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 그 기쁨과 즐거움을 말해요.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뭐 우리가 결혼식 가면 <coughs> 신랑이나 신부 얼굴이 얼마나 그냥 막 흥분돼 있습니까? 그 기쁨과 즐거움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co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혼인한 신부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기 이전에 그분이 우리를 먼저 생각해 주셨습니다. 제가 주례를 할 때 신랑 신부에게 이렇게 떨어 묻기도 합니다. 서로를 얼마나 잘 아느냐고, 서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제가 그렇게 묻지는 않습니다. 아니, 결혼하겠다고 목사님 주례해 주십시오 오는 사람한테 두 사람이 얼마나 잘 알아? 그런 얘기 물어보겠어요? 어떻게 생각해? 그런 얘기 물어보겠어요? 그렇게 묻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확인하고 질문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서로에게 얼마나 헌신할 각오가 돼 있습니까? 서로 얼마나 오래 참아줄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서로 얼마나 이해하고 배려할 각오를 하고 있습니까? 결혼은 현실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서로에게 헌신하고자 하는 결심이라고. 그 현실 속에 이제 두 사람은 들어가는 거라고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할 수 있으면 서로 참아주십시오. 이해해 주십시오. 사랑해 주십시오. 그것이 신랑이 신부에게, 신부가 신랑에게 할 최선의 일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신부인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 주님 앞에 어떤 자세를 가지겠습니까? 우리의 의지를 실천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 예수님과 혼인잔치에 들어가면서도 그 영원한 혼인잔치에 있으면서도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지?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예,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만 붙들겠습니다. 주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이런 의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눈이 왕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지금 그 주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혼인의 기쁨과 같은 이 함께하는 은혜를 누리지만, 이제는 영원한 혼인잔치에서, 그 하늘나라 잔치에서 우리의 그 왕을 다시 한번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믿음의 눈으로 겸손하지만 연약하지만 당당하고 강한 그 하나님의 아들 왕 되신 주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 앞에 어떤 다짐을 하겠습니까? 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기뻐합니다. 이 고백, 이 실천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우리를 사랑스러운 신부로 여기시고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름답고 보배롭게 치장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그 깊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주님을 더욱 기뻐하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17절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대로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리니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내가 그 주님 찬송하며 그 주님 붙들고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이 다짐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예, 이제 주일까지 여러분 남은 시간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또 늘 주님 앞에 말씀 묵상 또 기도와 찬양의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수요 영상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